무슨 소리야? 다시 해봐. 응? 아루. 응? 아루루루. 아루루루루. 아루루루루. 무슨 소리야 그거? <laughs> 졸려요? 아빠랑 잘까? 응? 선이, 선이? 아빠랑 잘까? 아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침바다로 만들고 있네. 어? 그거 어떻게 내는 소리야? 참 미스터리하다. <laughs> 황선, 너 참 하루가 바쁘구나. 토끼랑 빠이빠이 하고 자는 거야? 아빠랑 빠이빠이 자. 빠빠이. 빠빠이. 황선 잘 자요. 빠빠이. <laughs> 빠빠이. 아빠 빠빠이. 빠빠이. <laughs> 아이고, 응?